네, 본 IoT 시스템은 웹과 또 제어기가 연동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어기 자체는 이렇게 이제 터치 패널을 통하여서 실시간으로 현황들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시간으로 센서 값들이 나오고 해당 유량계의 유량계에 대한 데이터가 나오고, 또 이 IoT 같은 경우에는 이 엘티이 모드를 통하여서 어, 데이터를 전송하는 형태로 가져갑니다. 그리고 이 웹에서 현재 상태, 상황에 대해서 표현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프랑 그 센서 값, 그리고 이력 검사도 가능하고 경보 이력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경보 이력 같은 경우에는 네, 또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경보 데이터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보 데이터를 하면 주면 이렇게 터치 패널에서 점검 상태라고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현황 자체에서 실시간으로 어떤 상태인지 어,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웹에서도 현재 어, 제어기 상태에 대해서 표현이 되고 이런 경보 이력이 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